컴퓨터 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입니다. 컴퓨터 전원을 켜면 부팅은 되는데 바탕화면 아이콘이 사라진 증상입니다. 이유를 물어보시면 딱 잘라 말씀드리기 애매합니다. 흔하게 접촉 불량으로도 발생하지만 본체를 살짝 흔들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부팅하고 가상 윈도우로 부팅해 봤습니다. 에이치디 튠 프로를 실행하고 삼성 세터 에스에스디 팔백육십 에보 이백오십 기가바이트 상태를 보니 너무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자료들은 백업용인 웬디 하드디스크 일 테라바이트에 저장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윈도우 손상이 맞았으며 재설치하면 해결될 것 같았습니다. 재부팅하고 바이오스에 들어왔습니다. 저장 장치는 모두 잘 인식하고 있었고 부팅 순서를 바꿉니다. 모든 작업은 유에스비 씨디롬을 이용합니다. 자료를 백업했던 데이터 드라이브는 절대 건들면 안 되겠죠? 삭제만 하지 않는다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삼성 세터 에스에스디 팔백육십 에보 이백오십 기가바이트에 파티션만 싹 삭제하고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설치해드렸습니다. 어때요? 바탕화면 아이콘이 사라졌던 증상은 해결되었습니다. 원래 사용하던 프로그램도 함께 설치해드렸습니다. 윈도우 손상은 레지스트리를 수정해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도 비추합니다. 차라리 오늘처럼 재설치하는 것이 앞으로도 좋은 일입니다. 인터넷은 바로 연결이 됐고 드라이버도 자동으로 설치됐습니다. 속도까지 더 빨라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매뉴얼대로 작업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컴퓨터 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